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 reptile art museum으로 왔는데요. 자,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 번만 보여주기만 해볼 거고요. 이게 크레스티드게코 릴리 화이트 암컷이거든요. 릴리 화이트 맞나? 어쨌든 잘 기억 안 나지만 이게 2014년 11월 21일에 태어난 거예요. 일단 집에 가서 자세히 좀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포장을 풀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뭐 여기에는 의사 스타일 이런 사료, 이건 판게아 사료고요. 이거는 밥그릇 따로 주네요. 여기 안에 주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여기 제일 핵심 얘 크레랑 얘 게코랑 여기 예 이렇게 있습니다. 얘 보니까 얘만의 개인기가 있더라고요. 아니 막 이렇게 열면은 그냥 막 점프해서 탈출하던데요. 탈출하고요. 얘가 막 사육장에 물기가 붙으면 할딱거리고 그런 귀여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밥을 줄 때는 여기 일단 이거랑 이걸 조금 약간 요거트처럼 요거트 느낌으로 해줘가지고 여기다 넣고 여기 사육장 안에 넣으면 된다 하네요. 아까 전에 할딱하는 거 보셨죠? 자, 일단 제 생각에는 이게 은신처인 것 같고 이게 나무나 이런 거인 것 같습니다. 더 이렇게 얘네가 작년 11월 21일에 2014년 11월 21일에 태어났다는데, 예. 그래가지고 얘는 아직 중성체? 그 정도고요. 얘네 기본이 핸들링 하다 보면은 느낌이 좀 신기해요. 개구리 만지는 느낌은 아닌데, 약간 뭔가 신기해요. 이거 약간 부드러운데, 약간 아주, 아주 부드러운, 아니, 잘 말로 잘 설명할 수가 없어요. 아, 이거 느낌은 만져본 사람만 알아요. 이거. 처음에는 예상도 못했어.
자, 이 녀석. 얘는 2, 3일에 한 번씩만 주라 하네요. 이게 난 슈퍼푸드를 원했는데 판기아로 주지 뭐. 아, 게다가 얘가 화났나? 얘가 일단 얘가 릴리 화이트로 제가 보거든요. 이게 좀 꽤 싼 거예요. 이게 싼 편이거든요. 이게 한 18만원? 이게 좀 싼 편이에요. 이게 원래 얘네는 아주 비싸면은 그 한 몇 원이었더라? 2,500만원 정도. 제일 비싼 거는 2,500만원 정도 했습니다. 왜 자꾸 혀를 날름거리지? 얘네가 예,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얘네가 참고로 얘네는 그 뭐냐 꼬리가 잘림이 있잖아요. 아니 대부분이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 꼬리 잘리면 부활한다 라고 하시겠지만 꼬리 잘리면 그냥 끝입니다. 그냥 우 하는 겁니다. 아니 죽지 않지만 일단 얘네들은 회복 그 뭐냐 재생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꼬리가 재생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근데 좋은 점이 몇 가지가 있긴 해요. 네, 첫 번째는 꼬리가 잘리면은 짝짓기 할 때 방해가 없다는 거예요. 게다가 이렇게 꼬리 때문에 방해를 받긴 한데 만약에 이렇게 꼬리가 떼지면은 스스로 편안함을 느낍니다. 게다가 하루에 1회 정도 이렇게 분무를 해주는 것이 있습니다. 저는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뚜껑을 꺼냈거든요. 이거는 아, 맞다. 잠깐만요. 자, 일단 여기 있거든요.
제발 악마 무지 않기를. 일단 이 핸들링 할 때 이렇게 이 사염소는 이렇게 뜨겁기 때문에, 사염소는 뜨겁기 때문에 이렇게 최소 1, 2분 정도만 핸들링 해주는 게 좋습니다. 얘네가 좀 화났나? 오! 약간 좀 부드러워요. 오, 뜨뜨, 뜨뜨. 카메라 떨어뜨렸어. 기다려봐. 다시 사육장으로 가자. 오, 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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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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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기코. 오, 잡았네. 일단 이렇게 해서 이사 첫날이니까 안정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어디에다 할까? 어디에다 할까요? 알아맞혀. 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